어디로 가시는데? 어디 어디로 가가지고 하는
목사님, 그 가혹행위 편파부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점이 편파부라는 말씀이세요?
예.
교인들, 교인들이 전혀 아닙니다. 예, 예, 예. 그 화계랑 평창에 사실상 그 문제가 많던, 많다고 하는데 차명으로 사셨다는 의혹에 대해서 전혀 아닙니다.
예, 예, 예.
예, 예. 그 땅 왜 구입하신 거예요?
아, 예, 예. 기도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아니까 우리 교회 성도들이 흔들리지 않습니다.
기도원 예. 교인들이 거기 위장 전입을 시켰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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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니, 노회장님.
네.
네.
무슨 오늘 다 했는데 공개 다 했는데 안 하면 안 하면은 가려고 그랬는데 공개 다 했는데 뭐 그 이상도 아니고.
아, 네, 그래도 그동안 김명진 목사님에 대한 알고 있었다고.
어, 오늘 오늘 내가 이야기 오늘 설명 다 했잖아. 삼십 일 날 우리가 연락 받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준비했고 김명진 목사님 자기 소견 다 이야기.
네네.
우리 노회에서.
문제가 확인했어요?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건 이제 조사위원들이 조사해봐야 돼. 그렇잖아요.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 평화나무에서는 제보자들의 자료를, 자료를 받아가지고 전달한 거고, 그렇잖아요. 그리고 이제 우리는 또 우리 노회 전체적인 입장에서 또 봐야지. 그래서 이제 우리는 또 공식적으로 조사위원을 만들어.
그동안 이제 노회에서 김명진 목사님 하시는 훈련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는 제보가 있었습니다. 알고 계셨습니까?
그거는 이제 우리 요번에 조사위원들이 조사를 해보면 다 알지. 그리고 또 일단 압수수색 했잖아. 그러니까 그 이제 수색한 거 다 보면은 그럼 어느 정도까지 했는지는 우리도 이제 그게 제일 지금 궁금해. 우리 입장에서.
음, 마, 만약에 이런 부분이 사실로 확인되면 노회에서 어떤 조치하실 예정입니까?
이제 준비하겠죠. 이제 어쨌든 간에.
황 목사님, 임원들 모일 것만 뭐 그냥 그냥
예. 아이고, 필요 없습니다. 예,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예.
노회장님 저희 뭐 노회에 대해서 뭐
음.
갑니까? 한번 가봐야죠.
그러니까 우리는, 어, 우리는 이제 뭐야, 총회라는 또 기관 있잖아요.
그런 부분 아닙니다. 네, 말씀. 음,
또 총회 아래는 백육십 개 노회가 있어요.
네.
그럼 그 노회 중에 하나고, 우리는 절차를 따라 우리 이제 하나하나 지금 가고.
음.
뭐 그냥 우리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. 여러분들도 보도 이렇게 다 해가지고 올려서 허락받고 다 하는 거 아니에요.
음. 만약에 이 부분이 사실, 사실이라면 목사님 성직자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. 뭐 사실이든 아니든 예를 들어 우리 노회 쪽에서 우리 교단 쪽에서 문제가 있으면 우리가 그 문제를 추적해 갈 거고, 또 우리 나라에서 행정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또 나라에서 뭐가 또 벌금을 내리든지 뭐를 하든지 하겠, 조치를 하겠죠.
이 부분에 대해서.
일단 경찰이 개입했으니까.
근데 이제 조사 결과 만약에 사실이라면 어떤 조치가 있습니까? 만약에 면직입니까? 어떻게 됩니까?
아니 우리 노회에서 이제 그걸 또 이제 의논하겠죠. 이렇게 또 모여가지고 또 의논을 하겠지. 갑론을박을 하겠지.
근데 지금 이 훈련 과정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. 피해자들 증언에 따르면 이거 중단하실 의향 없습니까?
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걸 위험하다.
음.
그거는 이제 우리는 조사를 해봐야 알아. 그리고 이제 거기가 지금 뭐 한 이천 명에서 한 삼천 명 되잖아요.
네.
그 사람들도 다 알거든.
음, 그 정도.
그 교육 과정을 다 알잖아.
네네.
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의 의견들도 있을 거고, 또 우리의 의견들도 있을 거고.
음. 지금 굉장히 안전사고들이 끊이지 않았었거든요.
그러니까 그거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
그래서 노회 차원, 노회 차원에서 약간 중단을 하기를 권면해 주실 수 없는지요.
그러니까 그 조사하고 있잖아. 아, 다, 다 중단해요. 이제 중단 안 하겠어요. 오늘도 발표 들었잖아요. 다 내려놓겠다고. 그러니까 추이를 좀 봅시다. 우리 이제, 이제 막 조사위원 만들었는. 네, 그래요. 예. 어, 오늘 공개 안 하면 이렇게 인터뷰 좀 하려고 그랬는데, 공개 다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정리하세요.
감사합니다. 공개해 주셔서.